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아,
수빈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수빈데 아나를 하면 어떡하냐. 메르시 필요한데. 루시우를 빼고 메르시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일로와, 일로와. 너 딴 거 해. 내가 아나 할게. 아, 내가 메르시 할게. 딜러 하든가 뭐 아무거나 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라인 할 줄 알아?
오, 사, 삼,
애신님 일로, 어디, 어디 가셨지? 맥크리한테.
공격이 시작됩니다.
일로, 일로, 일로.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애신님 위에요.
제가 곁에 있어요.
윈선 디바.
애신님 맥크리 좀 붙어주세요.
어디?
맥클이 있다.
왼쪽에. 맥크리 머리 한 대, 두 대, 세 대.
제가 보살펴드리죠.
여기로 온다.
아, 좀 빨았어요.
이 층, 이 층.
공버프 주, 오케이.
파라있다, 파라있다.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윈서컷,
나이스.
파라있다, 라인아, 뒤에 파라있다.
윈서컷. 파라 필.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아,
파라 두 대, 필. 파라 리얼 필. 뭐야, 멜신이 왜 그래요?
아, 살리려고 그랬지.
파라 컷. 살리면 어떡해, 거기를.
어수선한 틈에 살리려고 그랬지 뭐.
<laughs>
마녀는 쉽게 죽지 않죠.
아, 상대 맥크리 있는데 존나 못하는데, 쟤.
야, 겐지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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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씨가 없으니까.
제가 왔어요.
라인만 살리면 어떻게든 살릴 것 같아.
걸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오케이. 야, 야, 맥크리가 나만 봐.
맥크리 공원.
저 미쳤어, 저거.
아, 상대 맥크리 못하는데, 진짜.
맥 못한다니까.
아니,
대신 이거 웬만,
맥이 나만 본다니까.
아, 이거 왜?
야, 너도 죽었네.
저 님이 죽어서 죽었잖아요. 저 왜 살리냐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힐러 둘 다 컷, 하나 컷.
아니. 아이, 이게 힐러 탓이야. 뒤질래?
아니, 메르시 못했잖아요.
아, 니 살리려고 했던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저 안 죽었었는데요?
그리고,
그럴 때가 아니.
아, 사람 이상하네.
왜 이렇게 불만이 많어.
제가 함께합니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씨발, 반말이나 쳐해다.
야, 존나 반말, 말 존나 많네. 너도 반말해.
적을 쫓아주세요.
아, 난 그렇게 예의 없는 사람 아니었어요.
아, 너 얘 없어도 돼. 너 상관없어. 네가 안 한 거지, 뭐 내가 하지 말라 그래.
말끔히 나았어요.
이거 뭐냐, 비트랑, 비트랑 겐지궁이랑 합시다, 저희.
반말해, 그냥. 너 고지식해서 어떻게 살라 그러냐?
어디가 아프세요?
파라 한 대, 파라 반피요. 어, 좆됐는데? 나이스.
아, 야, 이게.
아하. <laughs> 맥크리 피해, 맥크리 컷.
라이나, 라이나, 라이나. 라이나 빨대 꽂았어.
아니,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너프, 너프, 너프.
야타 컷. 아이고, 파라, 파라. 파라 피해.
야, 파라 뒤에.
파라 피해. 컷.
우리 다시 싸워요.
맥크리 한 대, 두 대, 세 대, 맥크리 세 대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치유 주문을 걸.
야, 라이나! 야, 너무, 너무. 아, 안 돼.
뒤에, 뒤에 맥크리 케어 쪽.
아, 그게 아니고 내가 지금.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케어 쪽. 파라 볼게요. 네, 기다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뭐야, 이거. 야, 나 발키리 썼어.
방 안에. 오케이,
나이스.
발키리 썼어.
나이스.
발키리 썼어. 화물 쪽으로.
디바, 디바 개피.
발키리 썼어. 화물 쪽으로.
파라 보는 중, 파라 보는 중.
디바 딸피! 디바 딸피!
파라 피.
야, 메카 컷.
나이스, 파라 컷.
내가 잡았다.
뭐야, 이거 윈서, 윈서 피. 컷. 젠야타. 컷.
야, 뒤로. 야, 누구야, 그거.
치료 중이에요. 느껴본 적 있어? 공격력 증가.
맥크리 필. 아, 존나 아깝다. 머리 맞췄네.
어디가 아프세요?
야, 파라, 파라.
파람.
야, 파라가 또 나만 노린다, 또.
맥크리 필. 어, 나이스.
맥클 컷.
아, 너 씨발, 잠시만, 파라 좀 맞다.
야, 맥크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제가 보살펴드리죠.
파라, 저 파라 이 층에 있는데?
아, 쟤네도 부착했는데, 아.
파라 한 대, 두 대, 컷.
야,
다음에 이거 밉시다, 밉시다, 밉시다. 라인한테 붙어봐요.
야타 컷. 자리야 방벽.
이거, 이거 들어갈 필요가 없어. 들어가자고?
들어가자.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나이스. 나이스, 라인.
됐다.
와,
야, 야, 야,
어, 라인 조심.
뭐야.
우리 궁, 우리 궁 누구 있냐?
아.
이거 살리자. 이거 살리자. 이거 어차피 쟤네 다 죽어가지고. 됐다, 됐다, 됐다.
박아줘요, 라인님.
라인 아니 뒤로, 뒤로 와도 될 것 같아.
됐다, 빠져요.
야, 쟤네 궁 있을 거야.
치유 주문.
앞에서 궁 박을 거야, 아마.
파라 궁 조심, 파라 궁 조심.
저, 맞아. 파라 궁 있을 거고. 우리는 지금 궁 있는 사람 로독뿐.
혹은 그쪽 조심.
야, 저쪽 자리에,
맥크리 갈 텐데.
말끔히
이거 파라
자리야도 궁 있을 건데.
나이스.
돌아요?
야, 자리야 궁 있겠다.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나이스. 뒤 아나 조심.
야, 자, 자리야 궁 돌리면,
아니, 야, 와. 이게 제압이네?
육십 초.
아, 내가 점멸?
야, 자리야 궁 돌리면 저거 해야 돼.
점멸 딱 쓰니까 돌진을 박네.
뭐냐, 파라, 파라, 오.
로독하고 라인하고 떨어져 있어. 로독하고 라인하고 떨어져 있고.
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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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오른쪽 돌았거든요.
어, 지금 어디서 누구 뒤, 뒤에서 소리 나.
여기, 여기, 맥크리. 와, 씨발, 뭐야, 이거. 오른쪽 파라, 님들아. 오른쪽 파라, 반피. 봐줘야 돼, 저거.
아, 야, 너.
봐줘야 돼. 트레이닝. 예, 그만 반피. 나이스.
아, 씨.
파라 컷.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막을 수 있다, 빠져요.
야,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 데리고, 메르시 데리고 갈게요.
죽었어, 죽었어.
아, 현대의학은
메르시 여기.
왜, 왜, 왜?
아니, 왜 이거 역행 안 써줘, 아.
참 놀라워요.
메르시 오른쪽 기다리고 간다. 안 도는데?
아, 나 일로 갈라 그랬지.
아나.
제가 곁에 있어요.
아, 야, 내가 네 말대로 해야 되냐. 아, 이 새끼 존나.
아, 못 비비겠는데?
해요. 할 수 있어요.
아씨, 맥크리 존나 괴롭혀, 사람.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지금, 지금 프로게이머인 줄 알아.
빠집시다, 그냥 이거. 이 층에 맥크리 사운드인가?
어디가 아프세요?
이 층 클리어. 이 층 클리어. 뭐야, 파라.
야, 이거 아무도 화물을 안 막냐, 이거.
야, 파라 이 층 조심. 유신은 거기 파라 와요, 조심.
파라 컷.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못 잡았다. 상대 왜, 상대 석양, 석양, 유신님.
남은 시간 육십 초.
맥크리 반피.
다시
맥크리 컷.
이 새끼, 이 새끼 날 차단했나?
싸우겠습니다.
야, 맥크리.
이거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맥크리.
라인 잡자.
맥크리.
안 되나? 성강, 성강.
야, 만준. 야, 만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파라 공 빠졌다.
아, 이 새끼 날 차단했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자, 라이, 그 뭐냐, 이번에 파라 공 빠졌어요. 아나 반피. 큰일 났는데? 나 걸려, 아, 걸렸다, 이거. 나이스.
치료
아, 나이스, 좋다. 맥크리 공원이야.
일.
튕겨내기, 튕겨내기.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망치 없다. 이거 방패 없어요, 얘.
아, 이게 왜, 아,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다들 저기세요.
야, 망치. 아.
맥크리 필. 아씨. 까비. 마지막 있어, 마지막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마지막. 어, 맥크리 온다, 맥크리 온다. 메르시한테 맥크리 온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빨강 왼쪽, 왼쪽. 라인 필. 아. 비워봐요.
아, 네, 나 잡혀.
안 돼, 틀, 아, 까비.
아.
아, 차단 풀었어요. 왜요?
야, 너 왜 자꾸 디스해?
어디시요?
뭘 메르시가 안 따라와.
뭐가요? 아까 리스폰? 리스폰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제가 오른쪽에서.
아니, 그니까 너 뭔가 말투가 존나 사람한테 까댄다니까, 너. 내가 너를 따라갈 수도 있고 안 따라갈 수도 있지. 너 마, 너는 네가 말하는 거 들어보면 네 말대로 해야 돼.
아니, 근데, 아니, 메르시님 따라오는 게 편하지 않아요?
내가 플레이를.
빨리 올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가 너 마음대로 해야 된다고. 내가 내 플레이를 원하는 게 아니고 너는 네, 네가 원하는 플레이를 하길 바라잖아, 지금 나를.
아니, 메르시 수호천사 있는 이유가, 아니, 메르시 수호천사 있는 이유가 뭔데요?
자꾸 뭘 요구하잖아. 내가 왼쪽으로 나가려고 그랬어. 근데 내가 너가 오른쪽,
왼쪽으로 왜 나가요? 오른쪽이 빠른데.
내 맘이잖아.
아, 참.
내가 왼쪽 쪽에서 태어났잖아, 내가.
아니, 참, 뭐, 꼰대 이야기 하다면 지가 더 꼰대구만. 미친놈이네, 이거.
야, 너 욕하지 말고.
<laughs>
내가 왼쪽으로 태어났으니까 왼쪽으로 빨리 나가려고 했던 거지.
아,
내가 너가 먼저 태어난 거 몰랐겠어?
저 죄송한데, 리스폰 정중앙에서 돼요. 어디서든. 왜 왼쪽으로 가요?
아니거든요, 아저씨. 무슨 정중앙에서 내 리스폰이.
<laughs> 제가 지금 리스폰 되는 거 봤는데요.
야, 네가 오른쪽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나는 왼쪽으로 빨리 나가가지고 네 걸어가는 거 타고 나가려고 그랬지, 나도. 내 생각이 있잖아. 왜 너의 생각을 나한테 강요하냐고.
알았어요.
그리고 욕을 하고.
욕, 안, 욕, 아까 전에 님 말 안, 말이 안 통해서 욕했잖아요. 그 전에 욕했어요, 제가?
아니, 방금 전에 네가 욕했잖아.
어, 말이 안 통하니까 욕하는 거죠.
말이 안 통하면 욕하냐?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님도 저한테 뭐라 했잖아요.
아, 네가 반말한다고 뭐라 하잖아. 내가 너 네가 네가 뭔데 여기서 뭐 반말하고 말고 해. 니도 반말하라니까.
아니, 내가 한 번 뭐라 했지, 한 번 뭐라 했지, 계속 뭐라 했어요? 한 번 뭐라 하니까 안 되니까 그냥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그래요, 님아.
아, 근데 내가 왜 게임을 네 플레이대로 해야 되냐고.
아, 그거 알았다, 미안하다 했잖아요. 아, 존나 답답하네.
야, 네가 언제 미안하다 그랬어?
미안하다 했잖아요. 안 했어요, 제가?
어.
하고, 아, 미안해요. 이랬잖아요, 제가.
아, 네가 무슨 미안하다 그랬어. 얘 허언증 있냐?
어, 그치.
야, 존나 너도 힐 열심히 줬잖아. 네가 나한테 불만을 가질 이유가 없어. 새끼 또 나갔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존나 답답한 새끼들이네 이거.
빨리 회복됐나요?
아, 개빡치네 이거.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제게 모이십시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이 만준이 새끼 이거 차단해야지 이거. 차단, 신고, 욕설, 신고. 팀으로 만나지 않기. 개새끼 이거. 아,
도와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엄호해주세요.
아, 개더럽네 진짜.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화물에 손을 얹고 자 움직인다. 지점 확보 중.
디바랑 둘이 게임해야 돼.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터졌다.
야, 너랑 둘이 해야 되겠다 야. 아, 존나 짜증난다. 힐러 같이 해줘도.
준비 개피, 준비 개피. 아, 아이고.
예, 팀보 아무도 없어 지금. 너랑 나랑 둘밖에 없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응. 야 이거, 야 이거 게임을 제가 터트린 거 아니냐? 야, 인간적으로 내가 뭘 잘못했냐?
<laughs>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
아니, 힐러 하면서 지 살려주다가 내가 죽었잖아. 근데 자기 왜 살렸냐. 그럴 수도 있지, 살릴 수도 있지, 그지?
근데 약간 너무, 사, 너무 불만이, 아니, 사람이 너무 불만이 많았어요, 저. 그,
아니, 자꾸 뭔가 이렇게 태클 걸잖아. 자기 플레이대로 안 하니까.
그러니까.
아, 내가 내 플레이대로 하지. 내가 어떻게 지 마음대로 해. 이 게임 이길 것 같긴 한데, 너, 너랑 둘이 게임해야 되겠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뭐 지가 무슨 프로게이머라도 되는 줄 알아. 뭐 지가 프로게이머 된다 하더라도, 야, 쟤랑 같이 게임하기 싫다, 내가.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불만이 하도 많아가지고. 야, 야, 로도가 힐 밴이다, 너. 야, 로도가 힐 밴이다, 너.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루시우 살릴 수 있는데.
제가 여기 있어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힐 밴 먹었다. 아, 이거. 아, 궁 날렸다, 나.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야, 뒤에! 뒤에! 석양!
곁에 있어요.
아, 뒤에 석양 있다니까. 아, 우리 둘밖에 없지.
말끔히 나았어요.
아, 저걸 궁을 왜 써? 우리 두 명이 죽었는데, 아.
어디가
아,
누, 누구, 누구, 누가 궁 썼어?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야, 뒤에 왼쪽에 리퍼! 아, 왼쪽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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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엄호해주세요. 치유 주문을 걸.
아, 야, 이거 뽕라인이다, 뽕라인이다, 뽕라인인데 힐 밴이다. 어. 메카 안 터지게.
남은 시간 육십 초.
어디가 아프세요?
음, 아니, 브리핑 하는데 다 못 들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아.
적을 쫓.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오케이, 야, 나 발키리 썼다. 발키리 썼다. 오케이.
남은 시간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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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끝까지 이번에 가야 돼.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저, 저거, 저, 왼쪽에 야타. 망치, 망치! 아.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니야, 왜 나갔어?
남은 시간
가까이 오시겠다.
밀었는데, 아.
종료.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너, 너가 잠깐 다운되면서 바로 밀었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브리핑 계속 했는데 못 들어, 다. 옆에 계속 팔아 도는데 얘기했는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자, 서로 일 분이다. 서로 일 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받고 있어요.
어어, 디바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로도가, 저, 저, 뒤로 한 번만. 오케이. 로도가 밖에 한 번만. 오케이.
적들이 부활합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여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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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비벼서, 야, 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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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윈스, 윈스 비빈다, 윈스 비빈다.
제가 여기 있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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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치료를 시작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한 칸도 안 막혔지?
나이스. 아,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야, 내가 지금, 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메르시 못하지 않잖아. 열심히 해주고 있지 않아?
그거 인정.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진짜 기분 나빠. 어? 지, 자기 살렸다부터 승질내기 시작해가지고. 내가 판단, 판단해서 살리는 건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돌봐드리죠.
야, 잠깐만, 이거 우리가 훅 들어가는 조합을 덮치는 조합 하는 게 낫지 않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근데 어차피 팀보 안 들어오고 하니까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이게 안 되겠다. 우리 일 분밖에 없어가지고
음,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우리 딱 두 번밖에 갈 기회가 없거든.
로드님, 에, 이거 윈스턴 안 되나?
삼, 이, 일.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보자, 가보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바꿔주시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여기 이 층으로 뛰어. 하나, 둘, 셋.
어, 안 보여, 위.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이거 좋지 않네요.
안 돼. 아, 못 살렸다.
제가
와, 씨. 딜이 너무 많이 들어와.
저 메카펑. 어, 나이스.
야, 이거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밀 수 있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수고 올릴게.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동시 처치.
죽어.